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3일 정신으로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아버지, 대한민국을 살려주세요. 우리 대통령 우리 품으로 돌아오게 해주세요. 대한민국 공산주의 되지 않고 자유민주주의의 토대 위에 든든히 서게 해주세요. 지금은 우리 위에 영광 이 땅을 애오시고 고난받으시고 십자가 지시고 죽으셨다가 부활하심으로 우리의 산 소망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역사의 주관자 되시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어떤 환경 속에서도 낙심하지 않고 확신과 용기를 가지고 힘차게 나아가게 하시는 성령의 강한 역사가, 위로가 여기 모인 우리와 대한민국 위에 영원히 함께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 여기.